안녕하세요. 힐링타임의 JUNGSaem입니다. 여섯 시 사십 분 목포에서 출발해 일곱 시 이십 분 신안복지재단에 집결 후 여덟 시 가룡 선착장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은 배를 타고 선도로 오고 있는데 조만간 도착할 것 같습니다. 드디어 선도에 도착했어요. 수선화가 만발한 작은 섬, 노랗게 빛나는 아름다운 섬 선도입니다. 하지만 수선화가 거의 져버려서 더 일찍 와야 볼 수 있을 것 같네요. 오늘은 이 인 일 조로 네 개의 경로당으로 나눠 미용 서비스를 합니다. 저희는 사구 경로당으로 왔고요. 이제 미용 서비스 스타트 하겠습니다. 선도는 섬의 생김새가 매미같이 생겼다고 해서 맵재 선지도 또는 매미 선자를 써서 선도라 불렸다고 하네요. 천구백팔십육 년 서울 생활을 접고 선도로 귀촌하신 현복순 할머니가 평범한 어촌마을인 선도를 수선화의 섬으로 변화시킨 주인공이고요. 산책로 중간에는 쉼터와 카페가 있어 저희도 가보았네요. 함께 가보실까요?
수선화가 거의 져버려서 아쉬웠지만 드넓은 유채꽃밭과 그 앞에 펼쳐지는 푸르른 바다, 그리고 보리밭이 광활하게 펼쳐져 있어 봄의 정취를 만끽할 수 있었어요. 이상 JUNGSaem이었습니다.